생각이다, 건축은. 어떤 특별한 생각, 어떤 실험, 어떤 아이디어와 목표를 갖고 지어졌을 때 그 건물이 이제 건축이 되는 거죠. 건축은 그 사회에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우리는 뭔가 새로운 것, 새로운 것을 개발하고 우리가 치르는 그 대가이죠. 환경 파괴, 뭐 어떤 그 에너지 소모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여태까지 도시 개발을 해왔어요. 생각이 담겨 있는 좋은 건물들을 이제 보여주면서 사회한테 아, 나는 어떤 환경에서 살고 싶어. 나는 어떤 도시를 원해. 내가 살고 싶은 집은 이런 거야. 하는 그런 어떤 가치관, 어, 그런 생각을 이렇게 키워주는 것이 이제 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의 건축학자이자 큐레이터 배형민입니다. 어렸을 때 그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어요. 또 어렸을 때 그 저희 어머니가 집을 지으셨어요. 그, 그 집에서 한 십 년을 살았는데 그 집을 설계하는 중에 제가 건축가 사무실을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어머니랑 같이. 그래갖고 옆에서 모형도 보고 그러면서 이게 아, 건축이라는 것이 이렇게 재밌겠다는 생각을 한 중학교 때부터 했나요? 그러다가 이제 그 생각을 유지해갖고 이제 다행히 이제 점수가 돼갖고 건축가 갈 수 있었어요. 건축의 어떤 장점이기도 한데 건축은 굉장히 부-, 넓어요. 그러니까 건축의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학생일 때는 다 뭐 건축 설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좀 생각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비평과 뭐 curating을 하는데 그, 그래서 이 왜 어떻게 설계를 하는지를 제가 납득이 되지 않으면 이게 몸이 안 돌아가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석사를 마치고, 어, 미국에 가서 역사이론 비평 분야로 공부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엠아이티에서 이제 박사를 이제 주로 미국 현대건축 논문을 쓰고 이제 귀국을 한 거죠.
저는 이제 제 자신을 소개할 때 어, 역사가, 비평가, 큐레이터다. 어, 그래서 세 개의 좀 다른 얼굴을 갖고 있는데 다 연결되어 있는 분야예요. 역사는 조금 더 지나간 것들을 이제 돌아보고 해석하고 지금 현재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이제 어, 알려주는 것이 이제 역사이면, 비평은 이제 동시대 같은, 같은 이제 어, 옆에서 바로 일어나고 있는 어떤 건축 행위들, 어떤 도시 환경이 조성되는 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지를 이제 그 글로 전하는 것이 이제 비평이고, curating은 건축도 문화 영역이어갖고 이제 전시를 통해서 많은 것을 이제 사회에 공유하는데 전체 구도를 어떻게 잡고 뭐 주제를 어떻게 설정하고 그걸 이제 기획하고 구현하는 것이 이제 건축 큐레이터의 역할이에요. 결정적으로 제 스스로도 아, 내가 큐레이터다 라고 명함에다 이제 쓰기 시작하고 내 자신을 소개했던 그 계기가 이천십사 년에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이었어요. 베니스 비엔날레가 그 이 년마다 베니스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그 주기적인 건축 전시거든요. 주제를 지난 백 년을 돌아봐라. 그러니까 나라마다 다 자기 지난 백 년이 다 다른데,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거기에 참여를 하면서 그 지난 우리나라의 백 년에 가장 중요한 어떤 주제와 사건이 뭐냐. 그 남북한이 이렇게 갈라지는 거죠. 그 비극적인 그런 상황인데 남북한 건축을 동시에 전시를 하자. 어, 그게 지난 백 년의 핵심이죠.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아갖고 뭐 황금사자상이라는 뭐 큰 영예로운 상을 받게 되고, 한반도 오감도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이유가 그, 그 전시의 성격이 이렇게 약간 과거를 돌아보면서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관들도 다 지난 백 년을 이제 그 전시하다 보니까 약간 그 회고적인 거예요. 남북한 관계는 그렇지가 않았던 거예요. 어, 이게, 이게 긴장된 관계고 앞으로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 모르니까. 이천십칠 년에 일 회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라는 게 그 생겼는데, 근데 제가 그 초대 총감독이 됐었어요. 그때는 도시를 어떻게 전시하느냐, 도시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도시의 문제를 건축적으로 이제 그 표현하고 사람들 관심 갖게 하는 게 뭐냐, 이런 고민들을 이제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 때 하고, 가장 최근에 제가 이제 기획자, 큐레이터 역할을 했던 게 이제 이 광주폴리라는 그 사업인데, 광주 도심에 그 도시재생을 목표로 해갖고 작은 정자 같은 건물을 짓는 사업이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인터뷰하는 이 장소가 제가 이제 한 이 년간 작년 가을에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 그 순환폴리라는 주제를 내걸고 광주 도심에 이제 네 개 프로젝트를 어, 수행을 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내걸었던 주제가 기후변화. 기후변화에 어, 대응하는 건축은 어, 어떤 모습일까? 어떻게 건축을 해야지 우리가 이 기후변화의 큰 문명사적 문제에 어, 대응할 수 있는가? 어, 이런 질문과 주제에 이제 대응해서 이제 기획했던 게 이제 순환폴리예요. 요 건물은 이제 이름 자체를 숨쉬는 폴리라고 했던 것처럼 이 집은 이제 환경 조절이라든지 여기에 있는 목재라든지 이것을 최대한 어떤 에너지를 쓰지 않고 어, 집을 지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이제 목표를 갖고 설계한 집이었어요. EcoHanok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남해안에 산더미처럼 이게 버려지는 이 폐광류, 석회예요. 그 주원료가 콘크리트, 시멘트의 주원료가 석회예요. 가장 탄소 배출이 많은 콘크리트를 대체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어차피 바다에 버려질 이런 이 조개 껍질을 이용해 갖고 건축 자재로 개발을 하자. 그걸로 벽돌 만들고 뭐 타일도 만들고 회벽칠도 하고 그걸로 했었는데, 그게 이제 보통의 그런 벽돌 가격보다 한 열 배는 더 비싸요. 그래서 과연 이게 현실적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당장에는 이것이 그 조금 너무 비싸갖고 일반적으로 쓰이지 못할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이제 어 길게 어떤 재료 산업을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콘크리트를 지금처럼 계속 쓸 수는 없어요. 콘크리트는 이제 재활용이 안 돼요. 그 집을 짓고 그 부수는데 그, 그 에너지 소모가 너무 어마어마해요. 그러면 이제 점차 규제가 어, 그 강해지면서 그런 집을 짓기가 어려워지고 그 비용이 올라가는 거죠.
순환이라는 제목, 그러니까 이 circular economy, 그러니까 순환 경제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원을 우리가 이제 채취해 갖고 쓰고 이제 이걸 그냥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어, 자원을 어떻게 우리가 그, 그, 어, 가꾸어서 또 그걸 가공하는 방식, 그걸 집을 짓는 방식, 그리고 이제 그거를 그 수명이 다했을 때 그걸 버리는 방식까지 다 처음부터 이제 그 기획을 해갖고 생각을 해갖고 이제 집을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워낙 기후변화가 방대한 일이기 때문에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콘크리트를 바라보는 눈, 뭐, 그, 그 철을 바라보는 눈. 이제 이런 집을 하나, 하나 지을 때 어떤 방식으로 짓는 건지, 거기서 사는 사람들의 어떤 참여를 유도하고 그, 그들이 그 살아나갈 수 있는 어떤 산업도 같이 이제 생각하는 것이 그 이제 도시 재생이 가는, 가야 되는 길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건축에서 실험적인 작업을 계속 이제 하고 싶어요.